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카입니다. 리뷰할 영상은 바로 아카데미인 엠 팔천을 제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엠 팔천 제가 간단한 설명드리고 제가 이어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엠 팔천은 원래 이름이 엠 팔천이 아닌데요. 왜냐하면은 라이센스를 안 받아서 이름이 엠 팔천이 된, 된 것입니다. 이 엠 팔천의 실제 이름은 바로 쿠거라는 이름이 되겠습니다. 쿠거는 간단한 설명드리자면은 이탈리아 회사인 베레타에서 천구백구십사 년에 제작이 된 만들어진 총이 바로 쿠거입니다. 이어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제가 총은 미리 빼놨는데요. 이게 바로 아카데미인 엠 팔천입니다. 이 엠 팔천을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요. 제 소중한 친구를, 친구한테 받은 선물입니다. 근데 받은 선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십구 세 이상 바로 성인용의 그 총을 이렇게 선물해 준 게 너무, 어, 감동이었습니다. 어, 부분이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방아쇠 부분하고 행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 탄피 빼는 부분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 제가 이름이 몰라가지고 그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두 개까지 이렇게 부분 메탈이고요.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부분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, 뭐랄까요? 퀄리티가 왜 이리 좋을까요? 음, 퀄리티가 아주 좋습니다. 선물 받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퀄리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음, 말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탄창은 우리가 아는 거죠. 우리가 아는 맨날 짜짜리 라는 탄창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짜짜리 탄창을 쓰고 있고요. 제가 한번 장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응? 왜, 어? 왜 강하죠? <laughs> 어, 아예 땡겨야, 아예 힘을 줘야 이 총이 장전이 됩니다.
와, 그러면 이게 약하게 장전을 하게 된다면 장전이 아예 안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네요. 제가 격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이 방아쇠도 아예 세게 눌려야 격발이 됩니다. 그러면 이거 격발을 했을 때 약하게 누르면 또 안 나가겠네요. 와, 그러면 얘는 아예 세게 장전을 해야 하고 세게 눌려야 격발이 되고 장전이 되는 방식으로 가지고 있네요. 아, 그리고 봤을 때 음, 이렇게 무광 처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음, 친, 제 초조한 친구분이 이렇게 도색을 해줬는데요. 와, 제가 무광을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네, 도색해 주셨습니다. 음, 너무 좋습니다. 제가 사격은 하고 싶은데 여기 사격할 데가 없어가지고 사격 영상은 제가 아쉽게도 제가 음, 못 찍는다는 점 죄송합니다. 어, 이렇게 엠 팔천을 제가 리뷰를 해봤는데요. 와, 친구한테 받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다시 살 의도가 있냐고 물어봤을 때 제가 이 성인용 아카데미를 또 살 것 같습니다. 어, 그 또 살 때까지 기대를 하면서 이 편 기다려 주시고요. 그리고 많은 재밌는 영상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홍보 하나 하고 제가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선물해 주신 분은 바로 촌도크님이신데요. 촌도크 유튜버, 네, 유튜버의 총도크라고 이름을 쳐 검색을 하시면 나옵니다. 관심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많은 신청 바랍니다. 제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스카였습니다.